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됐는데도 불구하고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선 서로 협의를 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협의가 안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당장 새로운 집에 이사를 나가야 된다고 한다면 새로운 곳에 전입신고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먼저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을 하셔서 임차권 등기가 부동산 등기부에 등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대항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하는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이 차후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증거가 됩니다. 물론 문자로 남겨도 되지만 확실하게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내용 증명을 상대방이 받든 안 받든 상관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